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우리 태래 씨 중앙에 우리 기자님들 보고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비주얼 메인 보컬 강아지상의 우리 태래 씨, 명창 강아지입니다. 네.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? 네, 두 번째 포즈. 어, 조금은 귀여운 포즈로 우리 또 기자님들의 마음을 훔치려고 하는군요. 네, 아, 예쁘게 사진이 잘 찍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왼쪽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. 태래 씨. 네, 왼쪽 기자님들 우리 태래 씨 사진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? 네. 자, 태래 씨의 두 번째 포즈. 네, 활짝 웃는 모습이 매력적입니다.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자, 포즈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두 번째 포즈로 가겠습니다. 태래 씨. 네. 이번 미니 앨범에서도 멋진 가창력을 뽐냈던 태래 씨의 개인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은 우리 리키 씨 모시겠습니다.